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가면씨, 오늘은 뭐죠?
응. 오늘 원래 돌들의 기묘한 모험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쵸. 자,
근데 컨텐츠 설명은 제가 할 줄 몰라요. 위에 해야 되지 이거?
일단 나무를 캐가지고 일단은 준비를 하자.
그건 누가 몰라요?
그래.
나무는 일단 기본적으로 3개는 캐는 게 국룰이고.
일단 나무 캤으니까 이제 도끼로.
어디 뭐 없나?
근처 마을 있다 하던데 마을 갈까요?
마을 가도 상관없고.
마을 가서 침대를 일단 갖고 오는 게. 이제
그러자. 아, 상관없고.
일단 마을 찾아볼게요. 근처 있다 했으니까. 아,
진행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바로 내가 마을에 왔네?
그렇네, 나도.
뭐야?
뭐야. 일단, 그러니까 나도.
아무 생각 안 하고 왔는데.
일단 침대 찾아.
침대 털어, 침대 털어.
호박이랑 다 털자. 호박은 그 호박파이 만들어 먹으면 되니까.
밀집 없나, 밀집? 밀집 있으면 개꿀인데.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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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캐, 열매.
야, 여기, 깃털이랑 다 있다.
열매 캐. 잠을 자면은 그거라고 하잖아요.
된다 하는데. 네네.
잠을 자면은 뭐지? 시작된다는 소리가 무슨 뜻일까?
그러니깐요.
뭐야, 저 사람. 저 사람 뭐야? 귓속말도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우리 엔더 드래곤 잡을 것도 아닌데 침대를 모아야 하는 인생.
그러니까 침대가 없는.
저 열매 맛있어, 저거.
오케이, 오케이. 열매 어딨어?
내가 다 캔 거 같은데. 내가 주고 갈게.
니가 다.
한 반 정도만 주고 갈게. 으아, 크리퍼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마을로 갈게요.
아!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지금.
마을에서 내가 농사를 일단 즐기고 있을게.
길이 막혀가지고. 어딨어?
나 여기 MC 마을.
아, 저기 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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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여기.
어, 여기 12개 뿌려놨어.
오케이.
갔다가 해.
여기 농사 일단 먼저 할게요.
아, 이거 뭐야? 보라색 침대를 왜 놔?
어?
실수로 보라색. 아우, 야.
크리퍼가 터졌는데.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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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켈레톤이 나오는데요.
아이,
아야, 스켈레톤 두 마리가 나한테 붙었다. 좆됐다. 아야.
능력 쓰세요. 능력.
아, 맞네. 능력 있지. 능력을 안 쓰고 댕겼어. 근데 나 왜 이거 keep inventory냐? Keep inventory 풀어야 되는데.
쓰셔야죠.
그래야지. 킵 인벤토리 이거 내가 풀어놔야겠다. 월스. 오! 야, 응, 안 아파, 너네. 존나 쉬워. 이거 근데, 저기다.
일단 근처 일단 마을에서
이래가지고 그냥 존나 때리면은 존나 쉽게 잡겠다, 그냥.
오, 뭐야.
어?
잠은 언제 자도 상관없습니다. 예.
네.
와.
오, 재밌다. 가미유 이거 컨텐츠 제대로 녹화 한번.
아야. 오, 뭐야. 지들이 하나씩 터지는구나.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나는 내 능력을 완벽하게 이해를 해버렸어.
나도. 내 능력은 흡혈이 돼. 피해복돼. 일단 거미.
완벽하게 이해를 했어요. 어, 뭐야. 깜짝이야. 땅속으로 내려가자. 이거는 그냥 폭탄으로 터뜨려가면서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점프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올라가지잖아.
자, 일단
아야.
저거 먹을 거 근처에 보이는 거대로.
꺼져, 임마. 아야.
여기 땅굴 있어요, 가밀씨. 저택. 아까 마을 근처에.
응? 마을 근처에 땅굴이 있다고? 어디야?
그 산 위에 있어.
산 위에? 여기를 말하는 거야? 여기 아닌데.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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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녕하세요.
여기 점프 보이시죠?
아, 저기 있다.
예, 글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점프가 많이 높아가지고 지금.
예.
아쉬워.
일단 먹을 거는 제가 구할게요. 지금 여기서.
음.
어차피.
아, 내가 제작대를 안 가지고 오는 줄 알았잖아. 어, 뭐야. 실수로 도끼를 만들었어. 아, 이걸 또 본능이. 능력 속에요?
<laughs> 예?
어, 일단은, 저는 이제 그거예요. 약간, 마이야로 따지자면 바쿠고 같은 느낌? 마이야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의 능력 폭발이에요. 약간 이게 뭐지? TNT를 설치를 한 다음에 그 TNT가 일정 시간 뒤에 폭발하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약간 점프력 좋아지고 방어력 좋아지고 뭐 그리고 기술 중에 하나가 또 있으니까 잠은 언제 잤어? 네.
자,
돌을 캐기 위해서는 Y를 좀 많이 내려가야 되거든요.
일단 제가 일단은 당근이 떴다. 당근 농사.
응, 뭐야? 바로 아래 동굴이 있네.
예, 나쁘지 않네요.
오, 철이다.
오, 철.
헐.
나이스.
지금 잠을 잘까 한번? 나만 잠을 한번 자볼까?
같이 자는 게 낫지 않을까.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설정을 해버려.
일단 필요한 아이템 미리 좀 확인하고 있겠습니다. 아, 보자 보자.
야,
Blood Moon 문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가 어디 보자 있을 것 같은데.
최종템이 뭐야 그래서?
일단 보스를 다 잡으면 최종이라고 하긴 하던데.
스를 다 잡으면?
네, 일단 보스를 잡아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그냥
일단 고기를 일단 최대한 구해오겠습니다. 저도 일단 님들이 먹을.